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의 오쫄작 영상 좀 신기해가지고 제작하게 됐는데 의외로 해보니까 무소금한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음, 좀 추천드리거든요. 일단 세나 원에서는 쫄작이 사 쫄, 삼 쫄이 기본 베이스였잖아요. 근데 리버스에서는 오 쫄작도 있, 있는데 이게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하는 방법은 모험에 들어가서 삼에 일 영지 아니면 사에 일 영지에서 하면 되는데 삼, 삼에 일보다는 사에 일이 좀 괜찮거든요. 삼에 일에서 진영은 공격 진영에 레벨도 그렇게 많이 안 높아도 돼요. 한 십오 이 정도면 되는데 한번 본인이 할 수 있는 거기서 그냥 해도 될 것 같거든요. 여기서 반복 전투, 영웅 자투 견제. 근데 여기서 영웅을 <clears throat> 전부 다 일 렙짜리로 하면 안 되고 한 두 마리 정도는 레벨을 한 이십 정도, 네, 십오에서 한 이십 정도 딱 두 마리 정도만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나머지 이제 다 이제 일 렙 정도만 맞춰 놓으면은 다 알아서 이제 죽거든요. 대충 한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놓고 나머지는 레벨 일부터. 그러면 이게 쫄을 레벨을 엇갈리게 해놓으면 이십 렙짜리 얘네가 만렙이 됐을 때 여기 일 렙 애들이 이 정도 레벨이 되겠죠? 그래가지고 무한순환 이렇게 하면 준비가 끝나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반복전도 이렇게 사이를 돌리면 이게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 일단 장점으로는 루비 손해가 되게 적어요. 그나마 이게 쫄작이란 개념이 루비를 열쇠를 사서 쫄작을 반복을 하는데 이게 열쇠를 살 때마다 열쇠 가격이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지금 당장은 무한으로 루비 수급이 안 되거든요. 십사 영지까지는 가야 이제 루비로 열쇠를 사도 루비가 모이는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그나마 루비를 조금이나마 아낄 수 있습니다. 리버스는 그러니까 예전에 세나원처럼 핸드폰을 켜놓거나 컴퓨터를, 컴퓨터로 게임을 그 켜놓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냥 돌려놓고 한 시간마다 체크한다고 생각하면 될 듯한 것 같아요. 일단 뭐 업무 보다가 쉬는 시간에 간간히 쫄작 꾸준히 돌려놓고, 어, 퇴근하고 이제 저녁에 느긋하게 이제 레이드 돌던 뭐 성장던전, 뭐 결투장 돌리면 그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. 한방 끝났는데 잘 돌아가죠?
그렇게 뭐 한번 느긋하게 하는 것도 괜찮고, 뭐 자기 전에 또 돌려놓고 가도 괜찮고. 근데 장점이 있는 거 아니고 좀 단점도 좀 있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아까 보다시피 한 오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, 한 판에. 이게 버스 딜러가 없어서 한 판당 오, 그래가지고 한 판당 한 오십 초 내외 정도 걸려요. 그래서 무과금, 월정액 이런 거 안 샀다는 가정하에 오십 판에 오십 초 곱하기 오십이니까 한 이천오백 초, 약 사십일 분 정도 걸리거든요. 이거 그 자동 소환을 돌려놓으면은 자동, 아, 자동 사냥을 돌려놓으면요. 이제 그게 좀 약간 단점이라고 단점이고, 그리고 최소 칠 영지 이상에서 쫄작을 해야지 그 영웅이 여기 떨어지는 영웅이 사성 전설 영웅이 나오는데 삼, 사 영지 이쪽에서는 전설 영웅이 안 나오고 일, 삼, 삼영용, 삼, 삼성 영웅까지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이게 조금 안 좋, 안 좋긴 해요. 근데 루비 수급을 좀 많이 땡길 수 있으니까 그게 좀 많이 단점으로 커버가 된다. 그런 거. 이렇게 돌리면, 그리고 세나 리버스에서는 쫄이 죽어도 전부 다 레벨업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할 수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대충 이렇게 돌려놓고 한 시간 좀 쉬었다가 뭐 쉬는 시간에 사실 확인해도 뭐 괜찮은 거고. 그래서 이거를 총평으로 해보면 음, 십사 영지까지는 가야지 루비로 열쇠를 사도 루비가 모이는 그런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오 쫄, 사 쫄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돌리는 게 무소과금 유저들한테는 좀 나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특히 직장인이나 학생들 같은 경우에 사 쫄로 솔직히 빨리 돌려봐야 할 시간 많이 없고 많이 없으니까 돌려놓고 간간히 뭐 게임만 확인하다가 퇴근 후에 뭐 확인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렇게 즐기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이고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, 생각이 드네요. 음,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오쫄작 한번 신기해서 한번 소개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저도 세나를 한 이천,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해가지고 한 십팔 년도? 한 사 년, 오 년 했던 것 같은데 복귀는 안 했고 유튜브로 영상만 계속 찾아보고 있었거든요. 그 추억 때문에. 근데 리버스는 잘 운영해서 섭정 없이 좀 오래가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네요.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모두들 합성 대박나시고 질세나세요. 감사합니다.